리하이 리하이. 아니, 여러분들 어쩐지 계속, 아니, 라이브 시작한 지 한 삼, 사십 분 됐는데 계속 냄비 얘기만 나와가지고 댓글 보라고. 근데 이게 댓글이 올라온 속도가 삼십 분 동안 처음 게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어쩐지 이상한, 이상했다니까. 근데 내가 볼 때 지금도 또 밀릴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원래 안 이랬는데? 내가 볼 때 이거 계속 또 밀릴 것 같아. 이거 소통이 안 돼. 어? 라이브 저장 못해. 큐 앤 에이로 해놔서 채팅 안 보였나봐. 자, 다시 New member I four 위에서 This is fishes, 아, fishes egg, fishes egg soup. Yeah. This is white rice. Yeah. This is Popeye. 소리가 또 안 나온다고? Oh my god. 리하이가 이제 나오고 있어. 내가 아까 리하이 한 거. <clears throat> 봐봐. 지금 또 반응 느린 것 같아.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즉시 숫자 일을 치세요. 숫자 일. Number one. Number one. Let's go. 일, 일. 일만 쳐봐. 일만 쳐봐. 일만 쳐봐. 봐봐. Delay 있으니까 기다려볼게요. 자. 봐봐. 내가 언제 올라오나 볼게. 지금 여덟 시 십 분이거든? Oh my god. 지금 살짝, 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이 올라오질 않아. 아직도 나 처음 들어왔을 때 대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되죠? 리하이. It's been so long since I've seen you live. I have no idea what are you saying for, but you look cute. Thank you. 봐봐. 내가 일 나올 때까지 일단 기다려볼게요. 심지어 no voice? No sound? 와, 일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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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라오는데? 그 와중에 오빠도 젓가락질 X자로 하네요. 응, 나도 이게 진짜 나같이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진짜 신기해. 힘 진짜 세요, 이거. 사실 고치려고 노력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하는 법은 알아. 원래 거. 오리지널. 오리지널 어, 스틱. 근데 요즘, 야, 요즘 뭐 엠지 우리 다 하고 싶은 대로 우리 살고 있잖아, 그죠? 그래서 나도 이제 그냥 젓가락질 안 고쳐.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 음. 음. 봐봐. 아직도 지금, 아, 안 돼, 지금. 소통이 안 돼. 뽀빠이 얘기 지금 나와. 뽀빠이. 아, 좀 덥다. 나 문 좀 열게요. 아우.
싫어? 문 여니까 세탁기 지금 나 세탁 돌려놓은 거 지금 끝났잖아. 나 문 여니까 소리 난 거 봤어요? 와, 뭐야 이 타이밍. 여러분, 일 아까 내가 부탁드린 거 나오려면 여러분 지금 뽀빠이 얘기 아직도 나오고 있어. 내가 알기로 뽀빠이는 진짜 다시 키자마자 새로운 분들을 위해서 음식 소개를 하면서 This is 뽀빠이 이렇게 한 건데 그 다시 켰을 때 처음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있는, 있는 거잖아. Oh my god. 그러면 아니 내가 이거 핸드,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V앱이 없어서 나 V앱 다시 깔고 그 로그인 하려면 아이디 그거를 우리 회사 직원분께 받아야 돼요. 다시 기다려. 아, 나 답답해. 소통이 안 되니까 답답해. 미치겠어. 일단 먹으면서 V앱 좀 해, 찾아보고 안 되면 다시 라이브로 올게요.